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현재 플러스 3.24%대로 자, 어제 고점을 살짝 돌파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볼린저 밴드의 중단선을 이제 돌파를 해서 어느 정도 안착이 됐고, 이제 상단선을 계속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는 수축과 확장을 계속 반복하는 지표이죠. 자, 지금 이제 수축을 넘어서 확장해 가는 이제 그런 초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장을 해 감에 따라서 상방 또는 하방으로 어떻게든 방향성이 명확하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방으로 고개를 들고 있는 부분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송도 이제 곧 종료가 될 것이고, 또 그에 따라 ETF 출시, IPO라고 하는 대형 호재들이 현재 연쇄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지금 에너지가 상방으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리플이 현재 기술적인 관점에서 최소 190% 이상 급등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주고 있고, 자, 이에 발맞춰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최근 1000%라는 이제 이런 소셜 네트워크에 언급을 하면서 우리 커뮤니티의 기대감을 많이 좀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루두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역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하루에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더불어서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쉽게 잡을 수 있게 되실 거고요. 또 비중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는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쌓이시게 되면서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겁니다. 그래서 꼭 모두 다 챙겨보시길 적극 추천드리고요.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현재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모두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혹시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네, 문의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 소통 정보방은 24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그냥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기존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서로 최신 정보를 많이 많이 공유를 하고 계시고, 자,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도움도 많이 되시고 공부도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혹시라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192% 상승, 현재 분석가는 리플이 7월에 최소 6.5달러 도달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분석가들이 이제 리플의 변곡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2.32달러까지 최근에 상승을 하면서 주요 저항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복수의 시장 분석가들은 7월은 물론 연말까지도 사상 최고가 경신 가능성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먼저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전날 2.2달러를 회복한 뒤에 2.32달러까지 상승을 했고, 지난 6월 중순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랠리를 펼치고 있죠. 자, 최근 SEC와의 이 소송간 호재도 있고, 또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반등이 상승을 이끈 주요 배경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분석가 캐시 트레이더는 리플이 하락 삼각형 패턴을 돌파한 뒤에 피보나치 0.618 지점까지 상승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 현재는 0.382 피보나치 지점인 2.25달러 부근을 재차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고, 이 수준이 지지선에서 이제 전환될 경우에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단기 목표는 2.69 그리고 3.04달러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신고가 부근이죠. 자, 그리고 이와 함께 캐시트레이드는 자, 7월 XRP가 2018년 1월달 기록한 사상 최고가 3.84달러를 넘어서 최소 6.5에서 최대 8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예측을 했고, 현재 거래가 대비해서 192, 260% 상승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분석가들도 비슷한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디 애널리스트라고 하는 인물은 자, XRP의 추가 상승 목표 중 하나로 6.5달러를 동일하게 제시를 했고, 또 조지 텅은 연말까지 8달러 도달이 현실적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워터스 어버브는 XRP가 7월 안에 15달러까지 치솟는 이른바 리플의 서머, 리플의 여름을 전망을 했습니다. 자, 리플은 지금 통계적으로 7월달 굉장히 강세를 보이곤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전 7월과는 굉장히 다른 양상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소송 종료와 그리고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이번 7월달로 좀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석가들이 리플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 또 이제 곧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달성할 날이 머지않았다. 이번 7월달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현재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자, 최근 문신까지 하면서 이 1000% 급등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가 최대 40달러까지 또 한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자, 최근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의 CEO가 공개적으로 1000% 지지를 선언하면서, 자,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시세 1000% 급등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제 자신의 이 소셜 네트워크에 이렇게 왼쪽 팔에 이제 문신한 이 XRP 로고죠. XRP 로고를 문신한 것을 좀 어필을 했는데, 자, 여기 보면은 2023년도 7월 13일이라는 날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리플과 SEC의 약식 판결에서 리플이 일부 승소를 했었던 날짜를 기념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위에 지금 XRP lock-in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는데, 이것은 이제 뭐 걸어 잠근다라는 뜻이죠. 자, 우리 한국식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자, 셔터를 내리고 장사를 이제 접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장사 이제 마감을 하고 그 안에 이제 모여있는 사람들과 개별적인 파티를 하겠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리플의 CEO도 이제 새로운 리플이 이제 곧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암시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곧 리플이 정말로 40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는 것은 우리가 리플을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역사적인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현재 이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라그 크립토는 현재 리플이 고전적인 W 패턴을 형성 중이고, 자, 1차 목표로는 15달러, 그리고 중간 목표는 22, 또 낙관적으로는 40달러까지 목표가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특히 22달러까지 상승할 경우에는 현재 수준에서 약 1000%의 상승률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갈링하우스의 1000% 급등 기대가 어느 정도 이제 곧 실현이 될 수 있는 그런 초석이 마련되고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을 실현해 주기 위한 가장 중요한 촉매제가 바로 두 가지로 압축을 해볼 수가 있죠. 바로 리플의 소송 종결과 이에 따른 ETF 출시입니다. 자, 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SEC만 소송 취하를 하면 그대로 끝이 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지금은 영상 보시는 시간은 이제 오전 중이실 텐데, SEC의 비공개회의가 잠시 전 끝났습니다. 7월 4일 새벽 3시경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 즈음에서 아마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혹시라도 결론이 아직 나오지 않는다라면 이게 비공개 회의다 보니까 이번 주말쯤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비공개 회의 주제는 총 4가지인데, 자, 그 중에 금지 명령 조치의 제도 및 합의, 그리고 소송 청구의 해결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다 리플의 사안이죠. 그래서 이제 리플에 현재 남아있는 사안이 지금 벌금을 어떻게 납부를 할 것인가, 현금인가 아니면 XRP 코인으로 납부가 될 것인가. 자, 그리고 SEC에서도 이제 소송 취하를 하게 될 것인데, 이 두 가지 사안 모두 다 이 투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투표는 별다른 저항 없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물들이 3명, 또 반암호화폐 인사는 1명이기 때문에 우리 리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이미 소송 취하가 이 영상 보실 때 소송 취하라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오면 좋겠지만, 자, 이미 이것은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됐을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보다는 조금 소소한 그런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런 모습이 더 좋습니다. 한 번에 급등하다 보면은 급락을 부르기 때문에, 자, 반짝 상승하고 조정하고 상승 조정, 이런 계단식 상승 패턴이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 장기적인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 만에 우리가 일확천금을 버는 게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는 건 조금씩 조금씩, 자, 복리죠. 복리 개념으로 쌓아 나갔을 때만 우리가 정말 큰 부를 거머쥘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한 번에 급등하기보다는 이런 계단식 상승 패턴을 더욱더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좀 생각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고, 이번 소송 취하가 실제로 나타났는데 별다른 상승폭이 없다. 절대 실망하실 필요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소송의 취하가 가는 의미는 일단 리플이 이제 맹지에서 탈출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자, 우리가 좋은 땅이 있는데 그 앞에 길이 막혀 있거나 길이 없는 땅 같은 경우는 가치가 주변 땅에 비해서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데, 자, 길이 뚫리거나 길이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 땅의 가치가 저 주변 땅과 이제 맞춰지게 되죠. 엄청나게 이제 펌핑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송 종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맹지 탈출하는 것과 이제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이제 장기적으로 좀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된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곧 이제 ETF 출시도 하게 될 것이고 IPO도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게 될 것입니다. IPO 같은 경우는 리플의 CEO가 내년쯤으로 지금 좀 미뤄두겠다, 당분간은 이제 사업 성장에 더욱더 주목하겠다고 좀 밝혔지만, 자, 이번 기관 판매 금지가 지금 확정이 되면서 이제 새로운 수익원을 또 찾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ETF와 IPO는 본격적으로 이제 그 속도가 좀 빨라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는 것은 우리가 리플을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께서도 이 저점 매수 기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을 때 많이 선점을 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코인의 특성상 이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덥석 물어서는 안 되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든 정보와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